3, 2, 1.
안녕하세요. 오늘도 다시 찾아왔습니다. 오늘 같이할까요? 자, 오늘은 요즘에 이제 김장철도 지나고 그렇기 때문에 좀 입맛도 없을 거고 입맛을 좀 돋궈줄 수 있는 오징어 보쌈을 제가 오늘 준비했습니다. 또 오징어 보쌈에다가 사이드 메뉴로 제가 살짝 준비했어요. 보쌈에다가 같이 수육을 곁들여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제가 수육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거는 메인 요리가 아니고 오징어 보쌈이 메인 요리거든요. 자, 오징어 2마리에서 3마리, 오징어 좀 크면은 3마리만 준비하면 되겠고요. 콜라비를 2분의 1 한 개 준비했고, 콜라비가 없으면 무로 해도 써도 됩니다. 양배 반 개랑 미나리 300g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깻잎도 준비했거든요. 깻잎으로 싸 먹으면 진짜 별미고 맛있습니다. 혹시 깻잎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냥 상추에 싸서 드셔도 됩니다. 오징어를 먼저 삶아야 되겠죠? 근데 저는 오징어를 물에다 삶지 않고 냄비에다가 쪄내겠습니다. 소량의 물로만 충분히 익힐 수 있습니다. 자, 오징어를 이렇게 냄비에다 넣고, 혹시 이렇게 칠중 냄비가 없으면은 그냥 그 찜기에다 쪄도 되거든요. 물에다 삶는 것보다는 찜기에다 찌거나 이렇게 하는 게 훨씬 영양가로도 좋습니다. 이 정도 담아서 너무 오래 익히면은 질겨지기 때문에 보들보들하게 먹기 위해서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콜라비는 이 껍질을 제거하고 쓰셔야 되거든요. 이게 너무 단단해서 제가 여기다 놓고 저는 이제 이렇게 하기 편하게 이렇게 하거든요. 오징어를 10분 정도 했거든요. 자, 5분만 더 하고 끄겠어요, 불을.
A few moments later.
자, 여기 이제 양념을 여기다 하겠습니다. 고추장 3큰술 넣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고춧가루 5큰술을 넣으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늘 한 큰술, 설탕이 반 큰술만 넣으면 됩니다. 콜라비가 달기 때문에 만약에 콜라비가 없으면 설탕 한 큰술을 넣으면 됩니다. 그리고 깨 한 큰술 넣고 나머지는 한 큰술을 위에다 뿌릴 거예요. 자, 한 큰술, 참기름 한 큰술, 올리고당 두 큰술, 두 큰술, 간장 세 큰술, 하나, 둘, 셋. 식초를 좀 2배 식초를 쓰면 더 맛있어요. 2배 식초를 두 큰술만 넣겠습니다. 하나, 둘. 버무려주면 끝납니다. 살짝 버무려서 놓고 다시 오징어를 넣고 버무릴게요. 오징어가 좀 식어야 되니까 야채를 먼저 버무려 놓으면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놓고, 자, 오징어를 썰어서 놓겠습니다. 오징어를 껍질을 벗기는 것보다 안 벗기는 게 영양가로서도 더 맛있고 맛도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오징어를 껍질째 쓰는 편입니다. 요렇게 동그랗게 할 거면은 미리 손질하는 분한테 얘기하면 이렇게 해주거든요. 자, 후추도 조금 넣을게요. 묻혀줍니다. 미나리를 이렇게 익힌 거를 자, 여기다가 해서 예쁘게 묶겠습니다. 이거를 살짝 젓가락으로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미나리가 없으면 쪽파로 해도 되고 부추로 해도 되고 익혀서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젓가락으로. 깻잎을 이렇게 깔고 자, 이번 주말에 이렇게 오징어 보쌈을 해 먹으면 어떨까요? 여러분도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자, 오늘 요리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